한국 최악의 살인마 top five. 이들이 남긴 건 공포와 충격뿐. 한국에서 가장 끔찍했던 살인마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첫 번째, 유영철. 스무 명을 살해한 연쇄살인마. 부유층 노인과 성매매 여성을 노렸습니다. 체포 후에도 태연히 범행을 설명한 그의 태도는 국민들을 분노케 했습니다. 두 번째, 정두영. 총기로 아홉 명을 살해한 냉혈한. 부산과 창원에서 벌어진 그의 범죄는 영화보다도 잔혹했습니다. 세 번째, 김대두. 돈을 노리고 열일곱 명을 살해한 한국판 살인마. 칠십에서 팔십 년대 그의 범죄는 사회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. 네 번째, 이춘재. 화성 연쇄살인 사건의 진범. 열 명을 살해하고 서른 건 이상의 강간을 저질렀습니다. 삼십 년 만에 디엔에이로 밝혀진 악마의 정체. 다섯 번째, 강호순. 열 명의 여성을 유인해 잔혹하게 살해. 후회 없는 태도로 사람들을 더욱 분노하게 했습니다. 이들의 범죄는 절대 잊혀선 안 됩니다. 이런 범죄가 다시는 일어나지 않길 바랍니다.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이야기를 들어보세요.